안녕하세요. 저는 헬렌영어 본관에서 독해를 담당하고 있는 강사 첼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모의고사의 40번 유형 요약문 지문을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헬렌영어에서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헬렌영어의 가족이 될 친구들에게 우리들은 40번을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40번 요약 문제의 비결을 먼저 알려드린다면 딱 두 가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첫 번째, 우선 요약문을 먼저 보라는 것입니다. 자, 요약문을 먼저 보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약문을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읽게 될 긴 지문의 주요 소재나 키워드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이렇게 요약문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선택지에서 고를 수 있는 답들, 이런 것을 판단하기 전에 글 전체의 전반적인 소재에 대해서 우리가 정보를 꼭 필요한 부분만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뜻은 뭐다? 여러분들이 지문을 푸실 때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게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요약문을 그냥 들이대는 게 아니고 우리는 요약문을 한번 먼저 읽어봄으로써 위에 지문의 구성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미리 파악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40번 요약문의 유형을 크게 두 가지로 구별해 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비교나 대조를 하는 요약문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를 알려주는 요약문이 있습니다. 일단 비교 대조라고 얘기하면 일단 뭔가 두 가지 소재가 등장할 수도 있고요. 한 가지 소재에 대한 어떤 다른 영향, 아니면 다른 변화, 아니면 다른 차이, 이렇게 서로 다른 것들이 존재를 하고 그것이 비교 대조되는 형태로 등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위에 지문도 마찬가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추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과관계는 쌤이 원인과 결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원인과 결과라 함은 어떤 일이 발생했다, 그것은 이런 이유 때문이다 라는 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미리 볼 수 있다는 겁니다. 40번 요약문을 푸는 비결은 딱 두 가지입니다. 요약문 먼저 살펴보시고 그 요약문 안에서 우리가 소재를 파악하고 이 요약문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따라서 지문을 한번 분석해 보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 요약문의 구성 중에서 인과관계에 해당하는 지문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문제는요, 작년 7월 고3 문제입니다. 40번 요약문 형태고요. 자, 보다시피 우리는 두 가지 기억하라 했습니다. 뭐요? 요약문 먼저 들어갈 겁니다. 요약문을 먼저 보고 소재가 어떤 건지 파악하신 후에 이 요약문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제가 앞서 미리 말씀드렸긴 하지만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요약문 먼저 보실게요. 밑에 박스 안에. 자, 20 century, 20 century, 20세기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문을 분석할 때 20세기라는 말이 나오면 조금 더 주의를 하셔서 읽어야 될 겁니다. 그죠? 자, there were 있었습니다. The times where, 자, 어떤 시기가 있었다 그랬죠? 뭐 하는 시기가요? Where the wage 그랬습니다. 그죠? 자, 요 부분이 핵심 소재가 되는 부분이죠. 그죠? 자, 월급이라는 뜻입니다. 그죠? 고도로 숙련된 기술자의 월급이, 그럼 월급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면 우리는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 월급이 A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자, 뭐 할 때요? 자, when supply of them, 그 고도의 숙련된 기술자의 공급이라는 것이 increase, 증가했을 때요. 콤마 and 보입니까? 여기까지는 끊으셔야 됩니다. 자, and 그리고 뒤쪽 부분을 보시면 it was because라고 했어요. 그러면 접속사 because 보이죠? 이거는 우리가 이 요약문이 뭐의 관계다? 인과관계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뒤에 보니까 그 이유 중에 중요한 측면이 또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지문에서 새로운 기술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는 B에 대한 힌트다라고 미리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요약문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원인 그리고 결과에 해당하는 인과관계의 구조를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럼 위에 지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basic principle in economics 했어요. 그죠? 자, 경제에 있어서의 기본 원리는요, that 이하입니다. 자, 뭐 할 때요? Supply of the something, 무언가의 공급이라는 것이 go up, 올라갈 때는요. Its price, 그 가격은 어떻게 된다? 내려가는 게 기본 원리입니다. 그죠? 문장의 가장 첫 시작인 이 부분은 일반적인 원리를 설명하는 도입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읽어볼게요. The puzzle. 굉장히 헷갈리는 것. 그러니까 수수께끼 같은 것이죠. 그죠? 자, 이 수수께끼는요. Was that that 이하였습니다. 아, 선생님이 요약문에서 잘 보라고 했던 20세기가 여기에 등장하고 있죠. 자, 그럼 20세기에 there were prolonged period. 좀 길어진 기간이 있었습니다. 이 기간은 어떤 기간이었냐 하면 the reverse, 반대가 이 appeared to happen, 일어난 것 같은 시기가 있었습니다. 자, 언제 어디에서요? In the world of the work 했어요. 근로의 세계에서요. 자, 그렇다면 반대가 일어났다는 건 어떤 것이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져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 반대가 일어났다고 했으니까 어떤 거에 공급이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도 추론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럼 20세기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뭔가 반대가 일어났다 했어요. 뒤에 조금 더 설명해요. In some country, 아직 wage라는 단어가 안 나왔잖아요. 그죠? 조금 더 읽어볼게요. 자, 몇몇 나라에서는요, there was huge growth, 엄청난 성장이 있었습니다. In the number of the high skilled people, 자, 뭐 하는 사람들? 뒤에 이러한 college나 아니면 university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는 많은 수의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의 숫자에 있어서의 엄청난 증가가 있었습니다.
Yet, 그러나 여기 보여요? 그들의 월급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죠. 그럼 요약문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보라고 했던 핵심 소재가 여기서 등장하는 겁니다. 그 월급이요. appear to rise. 어떻게 하는 것처럼 보인다? 오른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월급이 A 했을 시기가 있다라고 했던 것은 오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올 수 있겠죠. 그러면 A 자리는 오른다라는 뜻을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A번에 1번 보면 escalated, 올라갔다라는 부분 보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stabilize 하면 안정화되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increased 하면 증가했다가 되겠죠. 그러면 1번과 3번이 월급이 많아졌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나머지 거는 답에서 제외돼야 되죠. 4번 보이십니까? decline는 감소한 겁니다. 5번의 diminish는 약화된 거죠. 역시 줄어든 겁니다. 그럼 1번과 3번만 선택지에 남겨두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약문의 B자리를 채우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키워드 뭐가 필요하다 했죠? New technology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오르는 경향이 있었대요. 월급이, 그죠? Rather than 뭐 하기보다요? fall, 떨어지기보다는 오르는 경향이 있었어요. 어디와 비교되었을 때요? Compared to those, 어떤 사람들입니다. 그죠? Without this education. 이러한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가격이 떨어지기는커녕 오르는 경향이 있었다. 오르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자, 그럼 일반적인 원리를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일반적인 경제 원리는 뭔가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지라 그랬는데 이거는 오히려 공급이 많아졌는데 월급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다른 측면을 얘기하고 있다. 그죠? 자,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이렇게 질문했어. 자, 그러고 나면 the supply of the high skilled workers. 자, 그러면 이렇게 숙련된, 고도로 숙련된 기술자의 공급이라는 것이 정말로 증가를 했습니다. 증가함과 동시에 pushing their wage, 그들의 월급이라는 것을 downward 시키는 것까지 이런 현상이 존재했습니다. 그죠? 한 가지 현상이 존재했어요. 사람들이 많아지고 월급이 줄어든다는 현상 하나가 이미 존재했어요. But 하지만 New technology 보이십니까? 요것도 선생님이 요약문 할 때 조심하라는 단어였죠. 그죠? 자, 이 새로운 기술이라는 것이 were skill based 했습니다. 그럼 어렵지만 선생님이 두 단어가 하이픈으로 묶이면 조금씩 조금씩 가져와서 추론하면 된다 그랬어요. 자, 기술 편향의 이라는 뜻입니다. 그죠? 기술을 선호한다 이 뜻입니다. 기술 편향적이라서 and so caused, 일으켰습니다. 누구를요? Demand for the high skilled worker. 자, 숙련된 기술자, 고도로 숙련된 기술자에 대한 demand, 수요라는 것을 cause 목적어 to soar, 치솟게 만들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자, 여기 보이시는 soar이란 단어는 여러분들이 그래프 문제를 만나거나 아니면 지문 중에서 수학이나 통계 문제를 만날 때 굉장히 많이 만나게 되는 단어라서 선생님이 고등부 수업할 때 반드시 꼭 기억하시라고 얘기했던 단어입니다. 그죠? Soar은 치솟답니다. 그죠?
자, 이러한 것의 수요가 결국 어떻게 만들었다? 치솟게 만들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뒷문장을 조금 독해의 스킬을 가지려면 뒷문장에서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the latter 보이십니까? 요거는 후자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조금 더 뒤로 가시면 former 보입니까? 요 단어는 전자입니다. 전자. 자, 그렇다면 두 가지 현상이 나왔어야 되지, 그지? 앞에 선생님이 첫 번째 현상으로 일단 이 사람들의 월급이 정말로 줄어들면서 공급이 많아졌다 현상 하나, but 뒤로. 그런데 두 번째 현상, 기술이라는 것이 뭐 편향적이니까 이 새로운 기술들이 기술 편향적이고 그래서 이 사람들에 대한 요구, 이 사람들에 대한 수요를 치솟게 만들었다. 이게 두 번째 현상이 되는 거야, 그지? 이렇게 이 사람들을 많이 요구하고 점점 더 사회가 많이 요구한다는 것이 latter이 되겠지, 그지? 이 후자가 so 동그라미, that 동그라미 너무나 강력해서 it overcame, 그것이 뭐 해버렸다? 압도해버렸다는 거지, 그지? 뭐를? 전자를. 그래서 사람들이 많아져서 월급을 깎는 이러한 현상, 월급이 점점 줄어들고 적어지는 이러한 현상을 압도해버리고 넘어서 버렸다는 거지. 따라서 even though there were, 자, 있었습니다. 더 많은 교육받은 사람들이 뭐라고 있는 사람들, 직업을 구하고 있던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the demand for them, 그러한 사람들의 수요라는 것이 was so strong. 다시 한번 so that 구문이 반복되게 됩니다. 그죠? 너무나도 강력해서 자, the amount 했습니다. 그죠? 양입니다. 그죠? They were paid. 그들이 지불을 받는 그 양, 지불을 받는다는 건 임금을 받는다는 거죠. 그죠? 그들이 받는 월급의 양이라는 것은 여전히 어떻다? 올라가고 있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선생님이 밑에 요약문 볼 때 원인과 결과가 있다 했습니다. 일반적인 경제 원리로 봤을 때는 대학 교육이나 더 높은 교육을 받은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많아지면 거기에 대한 월급이나 수요가 이제 많아졌으니까, 공급이 많아졌으니까 월급은 낮아져야 정상인데 올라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1번, 3번 남겼어요. 자, 새로운 기술이 뭐 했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을 뭐 했어? 이러한 사람들의 요구를 계속 증가시키고 치솟게 만들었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1번, 3번에 대한 B자리를 보시면 답이 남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첫 번째 favor, 그들을 선호했기 때문이다. 새로운 기술이 그들을 선호했기 때문이다. 요게 바로 맞는 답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단어를 조금 확인해 보시면 2번에 replace 하면 이거는 대체시키는 겁니다. 그죠? 새로운 기술이 그들을 대체했기 때문이다. devalued 하면, de 하면 뭔가를 아래쪽으로 한다는 뜻이 있는 단어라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가치를 깎아내리는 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alienate 보입니까? alienate 하면 멀어지게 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죠? 5번은 standardize 하면 표준화시킨다라는 단어입니다. 그죠? 그럼 새로운 기술이 뭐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요구하고 선호했기 때문에 바로 월급이 깎아지지 않고 오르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죠? 답이 몇 번? 1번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40번 요약문 지문 형태에서는 두 가지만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자, 먼저 뭘 기억하시느냐? 요약문을 먼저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요약문을 보면서 내가 빨리 필요한 정보는 어딘지, 내가 잘 읽어야 될 부분은 어딘지 빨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요약문의 구성에 따라서 위에 지문도 한번 추측해 볼 수 있다 했습니다. 그죠? 자, 지금까지 선생님이 40번의 요약문 모형을 어떻게 푸는지를 설명 한번 드려봤습니다. 현장 강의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유형과 조금 더 다양한 난이도, 그리고 우리가 가장 목표로 삼고 있고 가장 우려하고 있는 고난이도 독해에 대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많은 팁들과 조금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헬렌 영어에서 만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오늘 저는 이렇게 요약문 40번 유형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헬렌 영어에서 만나요.